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달라고 하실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꼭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선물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를 통해서 말씀으로 양심을 씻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생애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감사와 충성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듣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에게 귀한 하루를 주셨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말씀의 제목이 상당히 심각하죠? 너무 귀중해서 하나님께 바치지 못할 것이 없다 하는 내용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묵상의 제목이 우리가 가야 할 신앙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 드리지 못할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아침에 이 문제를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 본문 성경절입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저는 약속을 받은 자로되 그 독생자를 드렸느니라. 아브라함은 구십구 세 때 기적적으로 외아들 이삭을 얻었습니다. 얼마나 귀한 아들일까요? 그의 생애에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아들을 얻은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고 요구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삶에서 가장 귀중한 것을 달라고 하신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 생애에서 가장 귀한 것이, 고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달라고 하실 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보기 전에 우리는 먼저 우리가 날마다 적은 일에 신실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큰 신앙을 바라보지만, 큰 신앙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지만 적은 신앙과 적은 신실함에서 너무 힘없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런 분들은 먼저 적은 신앙, 적은 일에 충성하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시험은 인간에게 올 수 있는 가장 격렬한 시험이었다. 만일 그가 그 시험에서 실패하였다면 그는 결코 믿음의 조상으로 등록될 수 없었을 것이다. 그 교훈 수세대를 통하여 빛이 되게 주어졌는데 이는 매우 귀중해서 하나님께 바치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배우게 하기 위함이었다. 자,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린 그 신앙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 바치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이 신앙까지 이끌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생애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내하셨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모리아산에 가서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말씀하셨을 때 사탄이 옆에서 그 말을 들었을까요? 물론이죠. 온 하늘의 천사들이 그 말을 들었을까요? 물론입니다. 악령들이 다 모여서 그 말을 들었을까요? 물론입니다. 우주 전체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들었고 아브라함과 이삭이 어떻게 하는지 지켜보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탄은 처음부터 피조물은 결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인류의 첫 번째 조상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을 때, 자, 이것 봐라, 내 말이 옳지 않았나 하고 온 우주를 향해서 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피조물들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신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그것이 사탄이 처음부터 주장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 구십구 세에 얻은 그 고귀한 외아들을 바치라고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누가 보아도 무리한 요구죠. 지킬 수 없는 계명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명령을 하셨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탄의 주장을 꺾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주장이 거짓이라는 사실을 입증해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아브라함의 상황은 사탄이 아브라함의 마음에 시험을 주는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이 상황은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이 정말 지킬 수 있는 것인지가 증명되어야만 온 우주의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굴복하고 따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주의 운명이 걸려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계명을 지키리라고 하신 그 진리가 정말 진리인지 증명해야 하는 상황이 바로 모리아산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가장 고귀한 것을 바치는 신앙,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무조건 순종하는 신앙이 정말 가능한 것인지 증명해 주어야 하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모리아산에 가서 외아들을 번제로 드리라고 명하신 것입니다. 번제가 무엇인가요? 껍데기를 벗기고 양의 가죽을 다 벗겨내고 오장육부를 꺼집어내서 물로 씻어서 토막을 내서 불에 태우는 것이죠. 그 끔찍한 그 번제가 무엇인지 아는 이 두 사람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지금 모리아산에 가는 것입니다. 어, 그때 하나님과 온 하늘이 이 아브라함과 이삭을 얼마나 귀하게 보았을까요? 온 하늘은 두 사람의 신앙을 보면서 깊은 감동을 받았을 것입니다. 죄의 결과로 인하여 타락한 본성을 갖고 태어난 이 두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모습은 한 번도 죄를 범하지 않은 천사들에게 있어서는 깊은 감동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이 아브라함을 이 세상 모든 믿는 자의 모본으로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모본을 따라서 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모든 은사는 주님의 것으로 그분의 사업을 위하여 사용하도록 주신 것으로 인정할 때 우리는 하늘의 축복을 얻는다. 그대에게 맡겨진 소유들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라. 그러면 더 많은 것을 그대에게 맡기실 것이다. 그대의 소유를 그저 간직하고만 있으면 그대는 이 세상에서 아무런 보상을 받지 못할 것이며 내세의 보상도 잃게 될 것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아브라함의 신앙을 모본으로 받아들인다면 더 이상 돈과 재물 때문에 시험받지 않게 됩니다. 돈과 재물에 대한 신실한 청지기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요? 아브라함의 신앙을 모본으로 바라보면서 가는 사람들 말이죠. 만일 어떤 사람이 적은 돈과 적은 일에 자꾸 욕심이 나고 이기심이 나서 끌려다닌다면 그 사람은 아브라함의 신앙을 지금 바라보면서 나갈 단계가 아니죠. 그 사람 먼저 주 앞에 나가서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첫 번째 경험을 달라고 매달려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믿음의 조상들의 이야기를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생애와 믿음을 보면은 어떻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당하는 시험과 유혹이 얼마나 하찮은 것인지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하찮은 유혹들에 쉽게 쓰러지고 무너지면서 어떻게 아브라함을 바라볼 수 있을까요? 성도 여러분, 신앙에는 단계가 있는 것입니다.
아직 적은 믿음과 신앙을 갖고 있는 분들이 너무 높은 곳을 바라보고 그것에 매달리면 자꾸 실망하고 낭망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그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물론 우리는 지금보다 더 높은 곳을 바라보면서 가야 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신앙 그대로를 보면서 가야 됩니다. 그러나 먼저 적은 일에 신실하고 충성해야 됩니다. 적은 일에 내가 내 모든 것을 드려야 하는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복음을 결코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하나님께 전적으로 굴복하지 않는 사람이 많다. 그들은 파멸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지불하신 무한한 희생에 대하여 올바른 생각을 못하고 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전적으로 굴복하고 순종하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치르신 희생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온 하늘은 희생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 매달릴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을 구하기 위해 그 엄청난 결정을 내리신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그 희생을 조금이라도 안다면 가장 귀한 것을 주님께 드리는 것이 어렵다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신실함과 순종이 어렵다고 느낄 수 없는 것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듯이 그들에게 말씀하실지라도 그들은 자신들의 사랑의 깊이와 믿음의 진실을 시험하기 위하여 희생하도록 요청하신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그분의 음성을 충분히 인식하지 못했을 것이다. 어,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음성은 아무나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음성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전적으로 굴복하는 신앙을 가진 사람들만 그 음성의 정확한 의미를 이해하고 따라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생각해 보세요. 전적으로 굴복하는 신앙이 없는 사람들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은 이해할 수 있을까요? 순종할 수 있을까요? 자신의 사랑의 깊이와 믿음의 진실성을 시험하는 그 큰 희생을 요구하는 음성을 들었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정말 이해하고 따라갈 수 있을까요? 아브라함 같은 믿음이 없으면은요, 그 음성을 들어도 즉시 의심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나에게 이런 요구를 할 수 있을까? 이해할 수 없다 라고 생각하면서 자기가 들은 음성을 무시하고 거절하게 될 것입니다.
아무나 듣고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이기심의 역병은 문둥병만큼이나 전염성이 강하다. 하늘 궁정에 들어가는 자들은 이 역병의 흔적이 전혀 없을 정도로 깨끗해져야 한다. 어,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죄의 문둥병을 갖고는 하늘 도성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용서받지 않은 죄, 붙잡고 있는 죄, 고집하는 죄, 이기심과 교만을 알고 있지만 그것을 내려놓지 않는 자들, 하늘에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피로 사함받지 못했고 정결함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주께서는 우리가 해야 할 큰 일을 가지고 계신다. 그분께서는 당신을 바라보며 신뢰하고 동행하며 함께 이야기하도록 우리를 초청하신다. 그분께서는 우리가 가진 모든 것과 인격을 당신께 아낌없이 굴복하도록 초청하신다. 그리하여 그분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당신을 위하여 희생하게 하실 때 우리를 준비시켜 기꺼이 순종하게 하신다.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처럼 기꺼이 희생하고 순종하는 정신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런 정신을 가질 수 있을까요? 어떤 사람을 위해서 아낌없이 희생한다는 것, 어떻게 우리가 그런 관계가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무조건 믿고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성품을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과 존경은 억지로 나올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상대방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동의하고 감사할 때야만 사랑과 존경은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이 사랑과 존경도 마찬가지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을 알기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일까요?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알기 원하면은 예수님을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죄인을 사랑했고 죄인을 위해서 끝까지 자신을 바치는 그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붓는 그 사랑과 은혜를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아야만 마음이 열리고 그리스도께 내 마음이 가게 되고 빼앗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인격적으로 주님을 사랑하게 되고 감사하게 되고 따라가기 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성도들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존경하고 순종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마음에서 이루어지는 사랑과 존경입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그리스도께 바칠 때에만 거룩한 은혜의 충만함을 누릴 수 있다. 희생의 제단 위에 불이 계속해서 타오르게 할 때만 우리는 참된 행복의 의미를 알 수 있다. 자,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주님을 위해서 모든 것 바치고 희생의 제단에서 내가 계속해서 태워질 때만 참된 행복이 무엇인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두 연인이 있다고 생각해 보시죠. 내가 진심으로 사랑하면 그 사람에게 모든 것을 주고 바칠 때 아까운 것이 전혀 없죠. 오히려 큰 행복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사랑하면 모든 것을 주어도 손해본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드는 것입니다. 그것은 노력이 아니라 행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랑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가 모든 것을 바쳐도 그것을 받을 자격이 있는 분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와 비교할 수 없는 하늘의 왕입니다. 그런 분께서 우리를 위해서 먼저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빨가 벗겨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런 사랑과 희생 앞에서 어떻게 우리가 이 말씀에는 순종할 수 없습니다. 어디까지 순종할 것은 내가 결정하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진짜 사랑은 모든 것을 서로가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바로 그런 관계를 맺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모든 것을 주신 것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현재 가장 많은 일을 행한 자들에게 미래가 가장 많은 것을 남겨주실 것이다. 그분께서는 매일 각기 다른 상황을 통하여 우리를 시험하신다. 그리하여 성실하게 노력하는 각 사람을 당신의 일꾼으로 선택하신다. 그것은 그들이 완벽해서가 아니라 당신을 위해서 이타적으로 기꺼이 일하려고 하기 때문이다. 어, 여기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완벽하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타적으로 이기심을 내려놓고 기꺼이 일하기를 원한 소원이 있기 때문이다 하는 것이죠. 그분께서는 그들이 당신과의 관계를 통하여 완전하게 될 수 있음을 아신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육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날마다 시험을 통해서 우리의 부족함을 보여주십니다. 날마다 시험에서 우리가 승리함으로 우리 마음에 확신을 주십니다. 한편에서는 부족함을 보여주시고 다른 한편에서는 우리 마음에 확신을 주시는 것입니다. 넘어질 때 부족함을 보여주시고 승리할 때 확신을 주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좁은 길을 가면서 우리는 부족함과 확신을 함께 갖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 날을 되돌아보면서 주께서 나를 이렇게 사랑하고 자비를 베푸면서 인도해 주셨구나 하는 감사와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좁은 길을 가는 성도의 모습이죠. 우리는 넘어지지도 않고 실수도 하지 않는 완벽함을 바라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따르고 싶은 소원을 갖고 주님을 진심으로 존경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께서 나를 아브라함이 갔던 그 모리아산에 올려놓게 될, 될 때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가 가진 가장 귀한 것을 주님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적은 일에 충성하며 적은 일에 신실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의 삶이 위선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의 안과 밖이 이기심 없는 순결함을 바라보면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하루 주님께 나가 은혜를 간구합니다. 성령으로 저희의 마음에 역사하셔서 감동시켜 주셔서 완악한 마음을 깨트려 주시고 저희 속에 깊이 박혀져 있는 그 이기심을 꺼내어 주 앞에 내려놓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리스도의 순결함을 바라볼 때 저희가 부끄러움을 느낄 수 있는 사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생애 속에 저희가 들어가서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늘 소망을 갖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성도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자신의 부족함을 보면서 절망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때때로 오는 시험을 통해서 적은 승리의 경험을 허락해 주셔서 적은 확신을 갖고 더 큰 확신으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성도들 모두에게 성령의 기름을 주시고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마지막 사명에서는 아침예배 채널을 유튜브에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예배 채널에서는 매일 새벽 네 시에 예배 영상이 올려지고 있으며 특별히 아침 아홉 시에 예배가 진행됩니다. 아침 아홉 시 예배가 아침예배 채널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침예배 채널을 별도로 구독 신청하여 주시면 저희와 함께 아침마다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모두가 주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신앙으로 함께 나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 가는 길 주께서 앞장서서 사랑의 손길로 인도하네. 내 입술은 주님을 찬양하리 날마다 기쁨 충만하네. 내 가는 길 다 주장하시는 주 온양으로 날 인도하시니 그 언젠가 내 삶 끝날 때까지 매일매일 나 주만 따르리. 나는 비록 약하고 흔들리나 사랑의 주님만 바라보네. 내 주님은 내 곁에 늘 계시니 내 믿음 강건하여 지네. 내 가는 길 다 주장하시는 주 본향으로 날 인도하시니 그 언젠가 내 삶 끝날 때까지 매일매일 나 주만 따르리.